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택배가 좀 많이 왔어요. 자, 과연 뭘까요? 사실 요즘 사는 게 다 정해져 있긴 한데, 아, 잘려. 어, 마스크입니다. 마스크를 이번에 백 개를 샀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보면은 이거 한 박스에 스물다섯 개씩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, 둘, 세 개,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샀고요. 백 개를 산 건데 이번에 백 개를 산 이유가 저희가 그냥 조금 조금씩 계속 샀어요. 처음에는 스무 개 샀고 그 다음에 오십 개 샀다가 이게 계속 배송할 때마다 배송비가 거의 한 칠천 원씩 붙거든요. 그래서 그럴 바에는 아예 처음부터 확 사자 해서 샀고, 이런 것도 보내주셨어요. 귀 편한 세상. 음. 그리고 이것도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보내주셨네요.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 백 개를 쟁여뒀습니다. 가격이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코로나 걸리는 건 무서우니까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짜잔! 너무 예쁘죠? 제 어학원에서 만난 미국 친구가 미국 다녀와서 선물을 줬는데, 아, 귀여워. 이거는 해피 히포 초콜릿이고 두 개 있고요. 저희가 베쓰앤바디워크 얘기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사다 줬어요. 음, 너무 좋아. 어떡해. 독일에는 베쓰앤바디워크가 없거든요. 사실 이 베쓰앤바디워크가 향이 되게 좋거든요. 너무 좋다. 그리고 핸드크림까지. 아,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선물을 줬어요, 친구가. 아주 작은 언박싱이었습니다. 짜잔! 세팅되어 왔습니다. 아, 얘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얘 하나 주문했고요. 그다음에 간장.
영수증이고 이게 뭐가 있을까요? 와, 한 손으로 펴기 진짜 힘들어요. 이거는 새김치라고 해서 주문을 했고요. 그다음에 두부, 두부 하나 더, 그리고 순두부도 하나 시켰어요. 아이스팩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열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냉동칸인데요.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<laughs> 하나 시켰고, 세상에 콩비지찌개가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순댓국, 순댓국도 있고, 이렇게 순대도 있고요. 초밥 오늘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짜잔! 핫도그? 그다음에 짜잔! 만두도 이렇게 네 종류 봤습니다. 이렇게 끝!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좀 후줄근하긴 하지만 오늘 또 다른 언박싱을 갖고 왔는데, 짜잔! 이게 더글라스라고 독일에서 화장품을 모아 파는 곳이에요. 근데 지금 독일은 락다운 상태라서 다 닫아서 온라인으로밖에 주문할 수가 없어서 지금 온라인으로 주문한 게 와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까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. 여기로 이렇게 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사실 지금 두 번째 여는 건데 주소 때문에 한번 다시 찍는 건데요. 음, 첫 번째로 산 거는 이 아이입니다. 얘는 안티에이징 에센스 세럼인데 이제 주름을 좀 관리해야 될 것 같아서 이 아이를 샀고, 사실 가격도 저렴한 편이었고 평도 상당히 좋은 편이어가지고 얘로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. 두 번째는 짜잔! 얘도 로레, 로레알 건데 발음이 안 나오네요. 로레알 건데 음, 각질 제거하는 필링제입니다. 독일에서 필링제 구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마침 보이기도 하고 세일하기도 해서 이렇게 샀습니다. 이거는 슈가 스크럽이에요. 그래서 좀 다른 종류도 있었는데 얘가 조금 더 자극이 덜하다고 해서 저는 이 아이로 주문을 해봤습니다. 사실 두, 네 개를 주문했는데 두 개는 또 다른 데서 보내주는 거라서 일단은 이렇게 두 개만 도착했어요. 그래서 또 다른 언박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